17살의 나이에 놀라운 활약상으로 유로에서 보여준 유관력과 바르셀로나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질 성골 출신의 라민 야말. 라이브 이후 에본에서 드디어 처음으로 등장한 고버롤의 EP시즌. 약발과 피지컬 탓에 바르샤의 성능 픽으로 쓰기엔 아쉬울 수밖에 없지만 현역 감성 살려 측면윙어로 쓰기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 보이는 스탯. 역시 정발각을 살린 우측으로 써본 EP시즌 야말. 과연 성능은 어떨까? 윙어치곤 준수한 신장과 호리한 마름 체형을 장착한 야말. 그러나 쫄깃함을 기대했던 체감적인 부분에서 생각보다 드리블이 유독 길었던 느낌이었고 기본적인 방향키 드리블의 조작감도 살짝 삐걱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던 모습. 확실히 키보드로 쓰기엔 어느 정도 신규 드리블의 활용도가 절실하게 필요해 보였던 야말. 그리고 풀케미 기준으로도 윙어답게 꽤나 준수한 속가를 장착했고 스피드도 딱 스탯만큼의 폼을 보여줬던 모습과 퍼터 칠 때 터치가 괜시리 길게 나가는 느낌이 들긴 했지만 속도 살린 돌파력은 실사용으로도 딱히 나쁘진 않았던 모습. 하지만 나이 어린 유망주 선수들의 고질병인 피지컬적인 부분은 역시 아쉬웠고 근래 써본 선수들 중엔 손에 꼽을 정도로 경합 상황이 취약했던 모습과 어지간한 몸싸움은 일단 피하고 보는 게 좋아 보였던 야말. 그리고 수치상으로도 준수한 크로스와 커브 스탯을 장착했지만 뭔가 임팩트 있는 궤적을 기대하기엔 크로싱의 퍼포먼스가 살짝 아쉬웠고 정발 배치로 쓰기보단 역시 주포지션의 장점을 살려
쭈빼기.
오히려 옆으로 올려주는 요런 크로스의 정확도가 더 날카로웠던 야말. 확실히 짝발 시즌답게 왼발의 의존도가 매우 높은 만큼 주발의 득점 찬스는 곧잘 꽂아줬지만 역시 오른발의 슈팅각은 피하는 게 좋아 보였고 코치 달고 쏴주는 슈팅 쪽의 퍼포먼스가 그래도 은근 나쁘지 않았던 야말. 그나마 야말의 득점 루트로 쓸만해 보였던 우측에서 파고드는 감아차기의 결정력과 중거리나 슈퍼원은 그래도 준수하다 보니 나름 힘있게 꽂아넣는 느낌이 들었던 야말. 확실한 슈팅각에서도 놓치는 상황이 간간히 나왔던 만큼 주력으로 쓰기엔 역시 아쉬웠지만 현역 시즌 치곤 없는 살림의 요런 주발의 득점력이 빛을 발했던 시즌 EP시즌 라민 야말.
드디어 라이브 이후 첫 고버롤 시즌으로 등장한 현역 라민 야말. 쫄깃하고 부드러운 체감을 기대했지만 생각보다 드리블 터치가 유난히 길었던 느낌과 퍼터의 속도감은 실사용으론 나쁘지 않았지만 경합 자체는 역시 매우 취약했던 모습. 물론 왼발의 의존도가 아주 높은 만큼 개인적으론 1인분 이상은 해줬던 야말의 감차 능력. 첫 등장한 시즌치곤 나름 준수했던 성능과 추후 나올 신상이 더 기대되는 만큼 바르샤의 주전급 성능 픽으로 쓰기보단 아직까진 현역 감성의 스멜이 더 강했던 시즌 EP시즌 라민 야말.